위해서 또 유일용 회장님을 비롯해서 집행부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또한 또 이런 대회를 또 후원해 주신 김찬진 동구청장님께 이 자리에서 감사의 말씀드리고 어, 여러분들 어, 부상당하지 마시고 오늘 하루 날씨 좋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식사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구청장 유일용입니다. 인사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 어, 구청장님이나 그다음에 어, 체육회 회장님, 그다음에 정투진 회장님, 또 허종식 우리 국회의원님, 그리고 심재돈 위원, 당협위원장님 앞에서 이야기를 다 해버려서 저 할 이야기가 없습니다. 또 반복하면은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반복은 안 하고, 어, 우리가 케이 세븐 이렇게 리그를 일주일 전에 끝내고 다시 이제 청장기 대회 시월 달에 하다 보니까 좀 피로감도 많을 겁니다. 우리 동호인들이. 그래서 어떻게 보면 행복한 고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어, 그래도 우리가 또 때가 되면은 우리가 꼭 그 행사를 해야 되는 어떤 과정 속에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이런 선수 한, 한 분 한 분들이 이렇게 소중한 공간을 마련해주는 어, 주변 사람, 또 구청장님이나 또, 예, 또 우리 특히 의원님들, 여기 또 최훈 의원이 방금 조금 전에 왔었는데 안 보이네. 여기 왔네. 예. 제가 그냥 그 이걸로, 어, 소개한 걸로 하겠습니다. 네 분 소개 마지막 추가로. 어, 여러분들 정말 그 주변 사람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저 이런 좋은 운동 경기장 또 이렇게 사용하게 되고, 또 우리 여기 또 가림막도 위에 잘 설치돼서 구청장님이 많이 신경 써 주셔가지고 이렇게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아쉬운 것은 각 초등학교, 어, 지금 운동장이 아직도 개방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개방을 하는데 우리 청장님이나 또 여기 관계되신 분, 또 우리 국회의원 되신 분, 또 뭐 위원장님이나 심재돈 위원장님이나 전부 다 좀 신경 쓰셔가지고 다, 다 그거 공유물입니다. 국민의 세금으로 마련한, 어, 운동장이고, 그런데 각종 이제 그 교장 선생님이나 관리상의 문제, 뭐 여러 가지 그 이유를 대서 옛날에 다 했었는데 아무 이상 없이 다 했었는데, 예, 자꾸 그 관리에 여러 가지 그, 어, 안 되는 것은 이유가 많죠. 그 이유를 여러 가지 대서 결국은 최종적으로는 쓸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되니까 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동구 구민운동장만 주로 우리가 집중적으로 사용하다 보니까 각 개별적인 우리 그 각 클럽들이 이게 그 하나씩 운동장을 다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동구에 학교 있는 그나마 적은 학교 그 운동장도 못 쓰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자꾸, 어, 흐트러지고 타구에 가가지고 이렇게 신세를 지는 이런 열악한 상태에 있습니다. 아무튼 이 문제는, 어, 우리 이제 그 이 우리 그 교육청이나 이게 또 우리 그 동구청이나 다 이렇게 이제 그 지금 이제 그 우리가 그 보조금 지급할 수 있잖아요. 동구청도, 그죠? 그 보조금 지급할 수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 각 이제 그 학교가 시설비라든가 이런 것을 지원할 수 있는 이런 법적 제도도 마련돼 있고 또 예산도 이제 앞으로 이렇게 동구청에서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걸 계기로 아, 청장님이 좀 신경 쓰셔가지고 예, 각 우리 클럽들이 전부 다, 다 하나씩 운동장을 동구에 있는 운동장 어, 학교가 다 개방돼 가지고 그렇게 하면은 활발한 우리 그 저 취미 생활이 될 걸로 봅니다. 아무튼 어, 꼭 어, 어, 부탁드리는 말씀 이만 드리면서 어, 인사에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환영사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삼 년도 우승팀의 우승기 반환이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우승팀 청년부 하나클럽, 중년부 하나클럽, 실버팀 실버클럽에서 우승기를 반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또 다치시겠다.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자리로.
이어서 선수 및 심판 대표 선서가 있겠습니다. 선수 대표 및 심판 대표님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선서! 제삼십삼 회 인천광역시 동구청장기 축구대회에 참여한 심판 및 선수단은 대회 기간 동안 페어플레이 정신으로 경기 규칙을 준수하고 정정당당하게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삼 일 선수대표 최민호, 심판대표 이경국.
네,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구협회에서 준비한 입장상이 있습니다. 입장상은 오늘 가장 많이 입장을 해주신 팀에게 들어가겠습니다. 송현클럽입니다. 송현, 네. 자, 축구협회에서 따로 선물을 준비하셨다고 하니까 나중에 수령해 가시기 바랍니다. 네, 송현클럽 축하드립니다. 오늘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것으로 제삼십삼 회 동구청장기 축구대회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구 행사로 바로 시축이 있겠습니다. 선수단께서는 그 안전라인 쪽으로 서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나오시면 안 됩니다. 안전상의 이유로. 다 같이 하나 둘 셋 해보겠습니다. 하나! 못, 못 차시겠네요. 소-, 소리가 작아서. 자, 다 함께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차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차세요! 자, 마지막으로 내빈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직원분들은 자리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